네, 치매는 인지기능이 나빠져서 스스로 생활하기가 어려운 상태가 될 때 부르는 말입니다. 기억력뿐만 아니라 말을 잘 못하거나 대소변 가리는 것도 불편해지게 되고요. 그래서 운동 같은 경우는요, 뇌신경 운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치매 예방 체조가 있습니다. 치매 위험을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오십 퍼센트까지 줄인다는 보고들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양손가락으로 이마, 볼, 입술 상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턱을 부드럽게 마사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눈을 꼭 감았다 뜨고 어금니를 앙 다물고 눈을 꼭 감았다 뜨고 어금니를 앙 다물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소리내 발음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 으, 우, 이.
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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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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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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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파, 카.
입술을 다물고 양볼을 최대한 부풀렸다 수축시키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혀로 왼쪽 볼을 힘껏 밀고 다시 오른쪽 볼을 힘껏 밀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가볍게 두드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머리, 어깨, 엉덩이, 박수. 주먹 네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박수 네 번, 손끝 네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박수 네 번, 손바닥 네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박수 네 번, 손목 네 번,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박수 네 번. 세로 박수, 가로 박수, 양손 쥐고 깍지 끼고 세로, 가로, 쥐고 깍지, 세로, 가로, 쥐고 깍지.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양팔을 앞으로, 위로, 옆으로, 사선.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밑면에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왼손으로 동그라미, 앞면에 오른손으로 동그라미, 왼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팔을 내리고 앞과 옆으로 올리셔서 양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시 내리고 반대로 올리신 후 양손으로 동그라미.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